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성전을 떠나가실 때 제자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 예수께 말하였습니다. 선생님 보십시오. 얼마나 굉장한 돌입니까? 얼마나 굉장한 건물들입니까? 제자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보면서 그 성전이 완공되진 않았지만 그 성전의 굉장한 위용을 보면서 그것을 되게 뿌듯해하고 그것을 자랑으로 여겼습니다. 이 당시의 성전은 솔로몬 성전이 아니죠. 또 두 번째 스룹바벨 성전도 아닙니다. 이 성전은 헤롯 성전이라고 불러요. 유대 지역을 통치하던 헤롯 대왕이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기존의 성전을 재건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전 이십 년의 공사를 시작해서 주후 육십사 년까지 자그마치 한 팔십여 년 정도를 계속해서 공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도 공사는 계속 진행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그 성전은, 어, 그 당시에 또 그랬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고대 세계의 놀라운 건축물로 간주될 정도로 대단한 위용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 헤롯 대왕에 대해서 비판하던 유대, 유대의 랍비들조차도 이렇게 말할 정도였어요. 사람이 아름다운 것을 보았다고 해도 그가 만약 예루살렘 성전을 보지 못하였다면 그는 정녕 아름다운 것을 보았다고 할 수가 없다. 그만큼 어, 아름답고 위용이 있었던 것이죠. 지금도 예루살렘 성전의 그 터를 보면 그 성벽도 그렇지만 돌 하나가 십일 미터에 오 점 사 미터의 높이가 삼 점 육 미터입니다. 어마어마한 거예요. 돌 하나의 무게가 사백 톤 정도 됩니다. 거대한 돌로 성전을 쌓아 올린 것이죠. 그리고 광택이 나는 풍부한 금을 장식했습니다. 그야말로 어, 멋있는 그런 성전이었던 것이죠. 전체 규모가 당시 예루살렘 도시의 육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로 이 성 전체 육분의 일이나 될 정도로 성전 건물 하나가 그만큼 굉장했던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그 성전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또, 어, 기적을 행하시는 모습들을 보며 자신들이 그 굉장한 위용을 가진 성전에서 자신들이 권력을 얻고 힘을 얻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사로잡히면서 예수님께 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은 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죠? 충격적인 말씀을 하세요. 너는 이 큰 건물들을 보고 있느냐?
이 건물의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말이에요. 건물은 무너집니다. 이 예배당도 언젠가 무너져요. 성전이 성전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이 성전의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을 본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람들이 의지하고 사람들이 귀하게 여기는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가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대답은 이 엄청나게 큰 건물이 완전히 파괴될 것이라고 놀라운 예언을 합니다. 우리는 엊그제 예배당 입당 예배를 드리고 성전이 무너질 것을 오늘 본문을 본다는 것이 참 좀 아이러니하지만 그렇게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 돌이라는 표현을 반복해서 쓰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 제자들이 그렇게 자랑으로 여기던 그 어마어마한 성전의 그 돌들이 반드시 무너진 것을 이렇게 강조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의 이 말씀은 성취가 됐어요. 주후 칠십 년에 로마의 티투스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은 다 무너집니다. 지금 남아있는 성전은 일부분이고 그나마 예루살렘 가셔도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 못 봐요. 왜냐하면 지금 무슬림들이 자신들의 모스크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거기에 황금 돔을 만들고 일반 사람들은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아무튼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지금 역사의 이천 년이 지난 과거를 돌아보면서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지요. 앞서 마가복음 십일 장에서 이런 사건이 있었죠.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가 결국 뿌리채 말라 죽는 사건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유대인들에 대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앞서 보았던 것처럼 이 유대교의 신앙적 중심이 성전이에요. 이 성전에서 팔고 사는 언약 백성들을 예수님 다 내쫓아 버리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 율법학자들, 이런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책망하시죠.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고. 그 사건 역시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유대인과 유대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언약 백성이었던 유대인들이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실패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구약 성경에서 예루살렘 성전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곳이 성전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운 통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 다스림이 성전에 있다라는 것을 증거함으로써 예수, 열방에게 제사장적인 사명을 실천하는 통로가 성전으로 주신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의 의미가 거기에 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이 언약 백성들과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배를 위해서 필요한 일을 한다고 하면서 정작 그 일을 하는 목적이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일에 집중하지 않아요. 자신의 이름과 자신의 명예를 높이고 자신의 위용과 권력을 확대해 나가고 온통 하나님을 오히려 거스리는 그런 일을 합니다. 그걸 종교의 이름으로 하고 그것을 세상에 그 추앙하는 그런 방식으로 해나갑니다. 이런 식의 행동이 거룩한 예배를 범하는 것이고 더럽히는 죄를 범하는 것이라는 것을 생각지도 못하는 것인지 아니면 감각이 무디어져서 그러는 것인지 이 지금 이 예수님 당대의 이 율법학자들, 대제사장들이 바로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것이죠. 역사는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무렇게 대접해도 상관없다는 이런, 이런 참 무사 아니란 생각이 그만큼 만연했던 심각한 죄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당시의 언약 백성들이 임재하신 성전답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치가 뭡니까? 약자도 함께 살리고 강자는 자신의 것을 기꺼이 나누어 줄 줄 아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제자들이 그런 것처럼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그런 것이죠. 크고자 하는 욕망, 그 탐욕 때문에 정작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평과 공의를 위해서 쓸 줄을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정치를 하려고 그러고 자신의 명예와 이름을 날리려고 그러고 어떻게 해서든지 더 키워가지고 마치 괴물처럼 다 집어삼키려고 하는 이런 죄를 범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의 풍조대로 큰 자가 되고 높은 자리에 있는 것에 몰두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평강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이라는 증거로서 돈을 선을 행하는 도구로 삼고 소유한 돈이나 재능이나 힘을 잘 사용해서 여러 사람에게 유익한 나눔을 증, 즐겨하는 따뜻한 공동체가 되고자 하는 그런 모든 사람이 함께 모음을, 마음을 모으기보다 헛된 자랑과 왜곡된 정통, 전통 때문에 정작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통 신앙과 순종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점을 책망하시며 언약 백성으로서 그들의 지위와 제사장적인 사명을 거두어 가십니다. 그리고 말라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성전에서 그들을 내쫓으시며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그들이 자랑으로 삼던 성전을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마지막 일주일 십자가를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기 바로 전에 행하셨던 마지막 사역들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 당시 언약 백성이었던 유대인의 실패를 우리는 거울로 삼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 예언은 언약 백성의 정체성과 사명을 망각한 유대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예언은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한 세대 안에 성취되었죠. 에이디 칠십 년 로마 제국의 티투스는 헤롯 성전을 불태우고 예루살렘 전 도시를 파괴합니다. 물론 당시 제자들은, 오늘 본문의 제자들은 자신들의 역사가 앞으로 이렇게 진행될 것을 제대로 알지 못했겠죠. 그저 예수님의 이 말씀이 굉장히 당혹스럽고 당혹스럽고 충격적인 말씀으로만 들렸을 겁니다. 삼 절을 보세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자세히 묻죠. 예수께서 올리브산에서 성전을 마주보고 앉아 계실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따로 예수님께 묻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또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려고 할 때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제자들은 지금 두 가지를 질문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두 번째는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려고 할 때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과 제자들은 성전 파괴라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그것은 다름 아닌 세상 역사가 끝나는 종말적 심판의 사건이라고 다 받아들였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님의 날, 여호와의 날, 그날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날은 곧 메시아가 오시는 날이요 역사가 끝나는 종말적 사건이라는 것을 유대인이라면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전이 파괴된다는 것은 곧 그 여호와의 날이고 심판의 날이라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묻는 거죠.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납니까? 이런 일이 일어날 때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라고 물었던 겁니다. 이 심판의 날에 비로소 메시아 왕국 시대가 열릴 것이기도 합니다. 곧 심판과 하나님의 나라는 함께 이루어지는 것이죠. 물론 이천 년이라는 역사 뒤에 태어난 우리들은 이 예루살렘 성전 파괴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시는 세상의 끝 사이에는 상당한 시간적 간격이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죠. 그러나 제자들은 그것을 몰랐어요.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구약의 언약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이 세상 끝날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심판, 그리고 이 성전 파괴의 날이 다 같은 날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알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당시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오늘 우리가 이해하는 것처럼 성전의 파괴와 인자가 다시 재림하는 세상의 끝날 사이에 상당한 시간적 간격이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고 이해할 수도 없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그 두 가지 질문, 성전 파괴의 때와 그 징조에 대한 물음에 대해서 오늘 십삼 장 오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그 두 질문에 대해서 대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이 징조에 대한 말씀을 먼저 대답해 주세요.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려고 할 때 무슨 징조가 있겠는가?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 먼저 대답을 해주시고, 그 다음 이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는 제자들의 첫 번째 질문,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에 대한 대답을 예수님은 오히려 뒤에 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실 그 일부분만 읽은 거예요. 내일 계속해서 이제 본문이 이어지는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종말의 때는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을 통해서, 예수님의 초림을 통해서 이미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그러나 세상 역사의 끝과 마지막 심판의 때는 아직 오지 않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비로소 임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승천하신 후 이미 이천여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예수님의 초림과 예수님의 재림 사이에 상당한 시간적 간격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어요. 이 시기를 중간 시기라고 불러요. 예수님의 초림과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그 시기, 이 시기를 중간 시기라고 부르고 우리는 그 지금 그 중간 시기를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 중간 시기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예수님께서 먼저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조심하라는 말씀이에요. 깨어있으라는 말씀을 거듭하십니다. 오 절 육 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는 내가 그리스도다 하면서 많은 사람을 속일 것이다. 예수님이 두 가지를 경고하시는데, 첫 번째는 메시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칭하면서 많은 사람을 속이는 이단들과, 이단들과 사이비들을 주의하라, 조심하라 라고 경고하십니다. 예수님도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속고 있습니다. 왜 이단들과 왜 사이비들에게 그렇게도 속고 계속해서 속아 넘어가는 걸까요? 사람들에게 있는 욕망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제자들이 그렇고 당시의 종교자들이 그렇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크고자 하는 욕망에 사로잡혀요. 성공에 대한 바람을 갖고 살아갑니다. 높은 자리, 많은 돈, 굉장한 건물, 이런 것들을 얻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어요.
세상에서 남들에게 자랑할 만한 것이라면 아주 작은 것이라도 그것을 자랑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입니다. 그것들에 대한 소원을 만족시켜 주겠다는 것이죠. 누가요? 이단들이, 사이비들이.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에 넘어가는 거예요. 당시 언약 백성들이 실패하고 성전이 파괴되어야 했던 이유와 맥을 같이 하는 겁니다. 가짜 복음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마가복음을 기록한 그 목적이 무엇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가짜 복음을 조심하라고 다시 복음을 증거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보시면 구 절부터 보세요. 다시 한번 거듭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라. 사람들이 너희를 법정에 넘겨줄 것이며 너희가 회당에서 매를 맞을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서게 되고 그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먼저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야 한다. 사람들이 너희를 끌고 가서 넘겨줄 때 너희는 무슨 말을 할까 하고 미리 걱정하지 말아라. 무엇이든지 그 시각에 말할 것을 너희에게 지시하여 주시는 대로 말하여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성령이시다. 이 중간 시기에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와 그 복음 때문에 박해를 당하고 배신을 당하고 고통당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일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기회로 여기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믿는 신앙 때문에 가족 간에도 받는 아픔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순종하다 보면 먼 사람에게 시험 당하는 게 아니에요. 가까운 사람에게 시험을 당합니다. 교우 간의 배신을 당하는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때를 어떤 마음으로 해석하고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예수님께서 이미 제자들에게 일깨워 주시면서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십이 절 십삼 절 보세요. 형제가 형제를 죽음에 넘겨주고 아버지가 자식을 또한 그렇게 하고 자식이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서 부모를 죽일 것이다. 가까운 사람들에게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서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사람들이 흔히 종말의 징조라고 하는 일들은요, 사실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이라는 중간 시기를 살아가는 신실한 제자들의 눈에는 그게 일상이라는 걸 볼 줄 아는 안목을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특별한 일이 아니에요. 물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세상의 미움, 비난, 심지어 가까운 가족들과 친구들로부터 받는 크고 작은 반대, 조롱, 박해들로 인해서 예배를 중단하고 신앙을 버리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더 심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걸 보고 있는 거예요. 종교심은 갖고 살아도 신앙적 실천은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믿는다고 하는데 예배하지를 않아요. 헌신을 하지 않는 종교인들이 더욱더 늘어날 것입니다. 서구를 보세요. 모두가 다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러나 종교적 헌신은 없습니다.
이런 일들을 이제 우리 주변에서 공공연하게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전망은 이미 예수님께서 예고하신 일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음에 더 이상 놀라거나 두려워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경계하고 조심하는 겁니다. 그런 일들을 멀리하고, 그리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일상의 일들과 신앙적인 헌신들과 실천들을 중단 없이 지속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위기의 때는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기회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시각을 갖고 실천하는 교회와 성도들에게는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말하는 지혜와 또 말하는 말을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혹 박해로 인해서 죽임을 당한다 해도 그것은 오히려 고통하는 세상에서 구원하셔서 영원한 생명과 복락을 가감없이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로운 섭리의 은혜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세상이 다 빼앗아가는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만물의 주권, 주권자시고 또한 모든 만물의 심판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이 땅에서 상황이 어떠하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간직해야 합니다. 참고 견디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을 지키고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나라에서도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복된 자녀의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은혜로 영원한 위로와 선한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의 마음을 격려해 주셔서 모든 선한 일과 선한 말에 더욱 굳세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